안녕하세요. 마루한 사회적협동조합 총괄이사 현정숙입니다. 아, 저희는 방과후 학교를 위탁 운영하고 있고요. 사 차 산업과 진로직업 체험을 운영하고 있는 그러한 기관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어, 새로 일하기 여성 등과 함께 그 경력단절 여성들을 위해서 방과후 강사 양성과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 학원 사업과 과외 사이트를 계속 운영하면서 이제 돈도 많이 벌어봤는데요. 밤늦게 저를 기다리는 그런 아이를 보면서 저녁과 함께하는, 가족이 저녁과 함께하는 그러한 시간을 어, 갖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학원 강사들, 그리고 학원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모두 가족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부자인 아이들만 혜택을 받는 그러한 사교육을 하기 싫어서 저는 이제 방과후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 방과후 사업을 계기로 해서 이제 마루한 사회적 협동조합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어, 학생들이 벌어져가는 어떤 교육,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싶었고요. 그러한 교육 격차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강사들이 필요한데, 그러한 강사들도 경력 단절 여성들을 교육을 해서 그 아이들을 교육할 수 있도록 그러한 선순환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또 방과학교를 통해서 어떠한 그 취약계층이나 그다음에 벽지 산간 학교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저희가 교육 서비스를 계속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의 프로그램은 보통 진로센터나 이제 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그러한 체험 수업이었는데요. 지역사회 주민과 함께 할 수 없었어서 되게 아쉬웠었는데, 마침 남동구청에서 이러한 사업을 진행하게 돼서 기쁜 마음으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어, 계기로 해서 저희와 같은 사 차 산업 관련 사회적 경제 기업도 남동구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누구나 아이디어가 있으면 무엇이든지 만들 수 있다라는 것도 이번 체험을 통해서 경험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러한 우드 메이커 키트를 활용해서 지금 이렇게 어, 블루투스 스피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러한 우드 메이커에 대해서 처음에 피피티로 개요 설명을 할 거고요. 개요 설명이 끝나면 만들어 보고, 휴대폰과 연결해서 블루투스로 어, 활성화시켜보고, 그 다음에 자기만의 채색 도구로 개성 있는 본인만의 작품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아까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자기만의 개성 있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채색 도구가 필요한데요. 어, 사인펜이든 아니면은 스티커든 아무거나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러한 채색 도구나 어떤 스티커를 사용, 사용해서 이제 개성 있게 만들어 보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체험하다가 못하게 되었을 때는 저희가 동영상도 탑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을 재생하면서 다시 한번 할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너무나 힘들었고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비대면 콘텐츠를 기획을 해서 제작하게 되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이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는 그러한 저희가, 어, 사업의 그 전환점을 맞게 되었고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비대면 교육 플랫폼이라든가 유튜브 채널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사업 모델을 오히려 만들게 되어서 이러한 사업 모델을 통한 매출의 극대화를 통해 이제 저희 저소득층 아이들이나 취약계층의 어떤 성인들의 여-, 경력단절 여성들을 위해서 더욱더 힘쓰고 싶습니다.